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이 새벽 하나님을 예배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321장입니다. 찬송가 321장, 통일찬송가는 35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 누가복음 16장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9절까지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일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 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아르도다. 사람들이 나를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자기 시대에 있어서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단락의 말씀은 우선 첫째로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냐 하면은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말씀이다. 그 성경을 읽으면서 이 청중들이 예를 들어서 복음서든 서신서든 마찬가지인데요. 이 청중이 그 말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들어야 되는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은 성경을 또 바르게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가 됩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다. 물론 이 말씀을 읽는 누구에게나 해당이 되는 말씀이지만, 그러나 우선 제자로서 살아가야 할 이들에게 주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다라는 것이고요. 이제 스토리는 이런 것이죠. 한 사람이 주인의 소유를 관리하는 책임을 가진 청지기인데, 그가 주인의 그 재물들이죠. 주인의 소유들을 이제 제대로 관리를 하지 않고 낭비하고 있다.
뭐 부정한 방법으로 본인이 착복을 하든 아니면은 관리를 잘 못해서 허비하는 것이 많든 어쨌든 주인에게 손해를 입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그를 이제 해고하게 되는 거죠. 해고하게 되는데 해고한다는 그 통보를 받은 이 사람이, 관리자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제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다. 그렇다면 내가 빨리 내 나름대로 내 미래를 대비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생각해낸 방법이 뭐냐면은 이제 사람들에게 빚을 깎아주는 겁니다. 빚을 깎아서 증서를 이제 위조하는 거죠. 증서를 위조해가지고 사람들의 빚을 깎아줘서 이런 일종의 이제 뭔가 혜택을 주면 이 사람들로부터 나중에 뭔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사람들을 불러다가 차용증을 이제 위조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들려주면서 이 부정한 청지기에 대해서 이제 지혜롭다라고 말을 하였고요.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이 청지기의 이 지혜로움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 이 이야기를 잘못 이해하면은 또 그런 문제를 제기하는 이들도 간혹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부정직한 그런 청지기를 칭찬하고 그리고 이와 같이 이제 말하자면 하나의 모델로, 본받아야 될 하나의 모델로 제시하는 것은 그건 뭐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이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 성경이라는 것은요, 한 가지 이해하고 해석하는 아주 큰 그 바탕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머니가 자녀를 대하는 태도가 어떤 때는 따뜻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조금은 엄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이제 매를 때릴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매를 때리는 것이 어머니에게 어울리느냐라고 세부적인 그것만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그럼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근본적으로 어머니가 자녀를 대하는 태도는 사랑이고 만약에 매를 들었다면 잘 되라고 하는 것이지 그 때려서 고통을 주는 것에 쾌감을 얻는 그런 사람으로 이해하면 곤란하겠죠. 그러면 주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신 것이 정직하지 못한 것을 칭찬하는 이야기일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그것은 성경을 잘못 이해하는 거죠. 여기서 주님께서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냐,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냐라고 본다면 몇 가지 이제 키가 되는 핵심 단어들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이 청지기에게 주어진 기회가 있는데 그것을 잘못 허비하고 있다, 잘못 사용하고 있다. 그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잘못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부자 이 주인이 경고를 한 것이죠. 해고를 하는 것, 그것은 일종의 이제 경고입니다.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허비하는 그런 만약 그런 삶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이라는 소중한 기회를 잘못 쓰는 것이 되겠죠. 제자로 살아야 될 사람이 제자로 살지 못하고 있다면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삶이라는 자원을 허비하고 있는 것이 될 것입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유명한 영화인 빠삐용 탈출을 이제 무인도의 감옥에 갇힌 아주 유명한 탈출을 도저히 꿈꿀 수 없는 그런 감옥에 갇힌 빠삐용이라고 하는 죄수가 자기는 죄가 없거든요. 억울하거든요. 그런데 재판을 받는데 꿈에서 나는 죄가 없다 그랬더니 재판장이 하는 말이 너는 인생을 낭비한 죄가 있다 라고 이제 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저는 그 영화에서 그 대목이 정말 그 인상 깊게 남아 있거든요. 그 인생을 낭비한 그런 죄가 있다라고 하면 말을 하면은 그 할 말이 없는 거죠. 오늘 이 청지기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제 칭찬하시는 내용은 뭐냐면, 이 청지기가 인생을 낭비하는 가운데 이와 같은 경고를 받았을 때 첫째로는 신속하게 이 상황을 알아차리고 대책을 세운 것입니다. 대책을 세운 방법이 잘 됐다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처한 상황이 어떤 것인지를 빨리 캐치한 것, 빨리 깨달은 것이 이 사람이 참 영민하게, 기민하게 대처했다. 시대를 읽고 상황을 파악하고 그래서 지금 문제로구나 하는 것을 알아채야 된다는 것이죠. 요즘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이제 신문에 계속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기사 하나를 보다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 대통령이 참 미숙해가지고 이런 상황을 초래했다 하는 그런 기사예요. 그래서 거기서 표현하기를 아마추어 대통령이다 이런 표현을 썼더군요. 상황을 파악하고 어쨌든 잘했다 잘못했다는 것은 역사가 평가하겠지만 어쨌든 그 상황을 기민하게 영민하게 대처해서 국가가 전쟁을 겪지 않게 하는 것은 지도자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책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침략하기로 작정했다면 당할 방법이 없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빨리 알아야 되고 그러므로 지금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신속하게 깨닫게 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다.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면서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그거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계속해서 그 길로 가고 있다면 그건 참으로 어리석은 그런 삶이 되겠죠. 만약에 방향이 잘못됐다면 빨리 방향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이 모든 것으로부터 뭔가 대책을 강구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깨달음이 있어야 될 것이고요. 또 한 가지 칭찬한 것은 그가 과감하게 신속하게 대책을 세운 일입니다. 위조한 것은 주인에게 더 큰 손해를 입히게 된 것은 틀림없이 잘못이죠. 그 방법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그는 과감하게 빨리 대책을 세웠다는 겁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이제 칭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대의 사람들이 너희들보다도 오히려 더 지혜롭구나 라고 하는 말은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게 아니죠. 사람이 이와 같은 눈치가 좀 있어야 되고 깨달음을 얻으면은 그 깨달음에 따라서 과감하게 그 길을, 노선을 변경할 줄도 알아야 되고, 어쨌든 방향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향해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제 아이들을 키우던 생각이 나요. 이제 두 아이를 키우면서 큰 아이와 작은 아이가 이제 야단을 맞을 때가 있습니다. 이제 야단을 치려고 하면은 두 아이가 아주 명확하게 대비가 돼요. 큰 아이는 좀 우직해가지고 잘했어 잘못했어. 원래는 야단칠 계획이 없었는데 근데 이제 화를 돋구는 거예요. 끝까지 우겨가지고. 그러면 안 맞을 종아리 한 대 더 맞고. 근데 작은 아이는 딱 큰 아이가 이제 오빠가 야단 맞는 거 보면 옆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제 물어보지 않아도 잘못했다 그러고, 그러면은 그 아이는 맞을 것도 안 맞고 야단 맞을 것도 안 맞고 웃음이 나서 야단 칠 것도 안 치게 되는 그런 기억이 납니다. 상황 파악을 빨리 하는 것은 그것은 필요한 일이죠. 특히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법칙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자신의 믿음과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모습이 잘 되었느냐 잘못되었느냐, 바르게 되었느냐 아니면은 지금 엉뚱하게 가고 있느냐 깨닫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고, 제자로 살기를 원한다면 이것은 역시 또 스스로 말씀 안에 비추어 보고 깨달아야 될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려운 시대죠. 이 코로나 상황을 바라보면서 늘 드는 생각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들을 통해서 정말 무엇을 깨달아야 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참 너무나도 도도한 큰 흐름이기 때문에 한 개인의 힘으로 바꿀 수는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어쨌든 온 인류가 이 사실을 통해서, 이런 재앙들을 통해서 깨달을 것을 깨닫고 노선을 변경할 건 변경하고 그래야 더 큰 재앙을 막을 수 있을 터인데 하는 생각을 늘 하게 되죠. 우리 안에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길로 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려주시고 저희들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또 어찌 해야 될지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주님의 뜻에 민감하고 예민하고 또한 영민한 대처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갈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촉각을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될 터인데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을 아뢰겠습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오니 말씀대로 이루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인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원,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공동의 기도들, 코앞에 다가온 대선, 그리고 확산일로 있는 코로나 시국, 우리 교회의 회복과 또 여러 가지 본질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해외 선교지, 그리고 교회 학교, 여러 가지 우리가 기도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일일이 거명하지 않았어도 다 기억나시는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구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